경현씨, 날도 좋은데 어디 가세요?
서울에 투룸을 오억대 받는 집이 있다고 하더라고. 얼마나 잘 지어놨길래 또 배짱 있게 오억대 내놨나 구경 가보려고. 집 주변인데 공원이랑 병원이랑 이렇게 크게 있다길래 한번 나와봤어요.
아, 근데 자료 보면은 아파트형 주택이라고 써있는데요?
아파트형 주택이 괄호 안에 있잖아. 도시형 생활주택인데 아파트처럼 지었다는 거지.
아파트 아닌 거면 안 좋은 거네요?
일단 용도가 그렇다는 거고, 이 사람아. 좋은지 안 좋은지는 한번 가봐야 알겠지. 와, 여기는 공원이 너무 좋네.
자본주의 미소 보소. 뭐야 이거?
와, 산책하기 좋겠다. 아까 보니까 주차장도 되게 잘 돼 있더라고. 여기가 십이만 평 정도의 스포츠 하기도 좋고 액티비티, 에어파크 이런 것도 해놨다 그래요.
경현씨, 오늘 촬영할 집이 여기예요?
피디님, 이거 얼마나 보여요?
여기는 일억도 안 할 것 같은데요?
피디님, 이거 봐봐. 내가 보여줄게. 여기가 최근에 거래가 된 게,
육억 팔천이 진짜 실거래가 있네.
이야, 컨디션도 컨디션인데 뭐 입지나 상권 이런 것들도 다 따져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오래된 아파트인데도 한 칠억 정도 가까이 거래가 되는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? 경현씨 아직인가요?
아니, 가고 있잖아. 생각해보니까 이게 아파트 아니라서 좋은 점도 하나 있더라고. 신축 소형주택 거래하면은 주택수 빼주는 거 하나 있거든? 금액이 육억 안 넘고 육십 제곱 안 넘고 하면은 조건에 이것도 딱 맞네.
그럼 뭐가 좋은 거예요?
세금 감면돼서 좋아. 뭐 취득세, 종부세, 양도세 이런 거 빼준다고 하더라고.
별게 다 있네요.
그치. 주변도 어린이 공원도 있고 이편한 세상 브랜드 아파트가 앞에 있어가지고 인프라는 또 같이 쓰는 거니까. 근데 아쉬운 거는 편의점이 좀 멀더라고.
에이, 여기서 오 분밖에 안 찍히는데 뭐가 멀어요.
오 분 걷기 생각보다 힘들어. 여기가 이제 주차장 백 퍼센트 같은 구십 퍼센트.
여긴 주차가 백 퍼센트 되는 거예요? <laughs> 그게 뭔 소리예요?
아, 근데 얘가 역세권이니까 차 없이 입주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 거야. 그럼 거의 한 대는 이제 가능하다고 보는 거지. 밑에 지하 주차장도 있고 커뮤니티, 우리 헬스장 이런 거.
헬스장이 있어요?
그래, 헬스장도 지금 짓는다고 하더라고. 내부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발장 세 칸. 톤도 약간 과하게 안 주고 또 벽지를 해놨네. 중문이 크네요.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이게 현관에서 꺾여 들어와 가지고 복도식으로 돼 있으면 좀 프라이빗 하잖아요. 아, 이거 안방이네요. 오공 타입에서 위아래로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평수인데 안방은 좀 크게 빼놨네. 근데 이러면은 이제 작은 방이 좀 작아질 여지가 크지. 어, 에어컨도 있고. 발코니 한번 볼래요? 여기 폭이 좀 그래도 괜찮게 나왔네.
아, 채광이 되게 좋다.
창을 좀 크게 해놨네. 이런 거는 보면은 이제 전시용이라고 써놓은 거 보니까 샘플식으로 이렇게 쓰면 좋다 뭐 이런 거 해놓은 거 같아. 여기 화장실 하나밖에 없긴 할 거예요. 단차도 나름 해놨거든요. 톤도 막 과하게 안 해놔가지고 물도 잘 나오네요. 아, 여기가 세컨 방이네요. 여기는 그냥 큰 방을 좀 공간을 빼놓은 거 보니까 여기는 약간 드레스룸처럼 쓰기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주방은 또 거의 한 오구 타입 정도 크기를 해놨어. 보통 신혼가구가 많이 살잖아요. 신혼가구분들이 그래, 이 정도는 돼야지. 인덕션 어, 해놨고, 이렇게 에어프라이기나 밥솥이나 어, 이런 거 두 개 딱 좋게 해놨고, 싱크대도 설거지 한 이틀 안 해도 되겠다. <laughs> 냉장고도 전시용이라고 하네요. 여긴 뭐야?
잘 괜찮네. 잘 해놨네. 거실.
오.
뭐가 뭐야, 거실 똑같지.
아니 view 좀 봐요, view. 서울이 그냥 한, 한 번에 보여.
나중에 한두 달 지나잖아? 다 커튼 치고 살아. 뭔 view를 따지고 있어 요즘 세상에서.
진짜 빡빡하게 구신다, 경현 씨는.
그래도 산은 보여서 좋네요. 예, Mountain view. <laughs> 여기도 이거 다 디피 해놓은 건데 이쪽에 티비 놓고 여기다 소파 놓고 하기 간격이 괜찮아서 좋네요. 여긴 또 뭐야? 보일러실. 사실은 수납장 같은 거 짜셔가지고.
창고 대용으로도 쓸 수 있겠다.
음, 그렇지. 어쨌든 다른 타입도 있으니까 한번 가보시죠. 여기가 오십 타입이라고 하더라고요. 신발장은 아까보다 좀 작아졌어. 한 칸이 없어졌어. <laughs> 이쪽이 안방이네요. 좀 전에 봤던 것보다 안방이 좀 작아졌네. 드레스룸을 따로 빼놨네. 옷 공간이 있으면은 방 하나를 옷방으로 안 써도 되는 거니까 작지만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는 게 좋네.
방 크기에 비해서 드레스룸을 좀 넉넉하게.
그만큼 방이 작아진 거지. 음, 화장실은 뭐 똑같네. 어, 세면대 있으시고 변기님 있으시고 샤워 공간이 있으시네요. 얘가 세컨 방 좀 안쪽으로 깊게 돼 있네 구조가. 어, 침대를 이렇게 둬도 될 것 같고, 이쪽에도 이렇게 작게 <laughs> 드레스룸이 있어서 이러면 이제 뭐가 좋아지냐, 각방을 쓸 수가 있어진다. 친구, 형제, 자매 옷이 다 커버가 되니까 여기 한 명 살고 저기 한 명 살고가 되는 거지. 여기가 이제 주방. 여기도 디귿자로 돼 있네. 이거 테이블이 크네.
아니 근데 이건 전시용이네.
아 뭐야, 똑같은 걸로 해놓으면 좋겠는데 톤도 딱 맞고 <laughs> 기가 막히게 보였네. 상부장이랑 하부장도 잘 돼 있고, 그리고 냉장고 자리 이렇게 빼놓은 게 활용성이 좀 있겠어요. 음, 여기는 또 이렇게 베란다, 이렇게 세탁기랑 건조기 요새 이렇게 타워시용으로 많이 두니까. 음, 아 여기가 거실. 우리 피디님이 좋아하는 전망이 또 좋은 거실이네요.
여기에 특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진짜로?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로. 여기 살고 싶다 진짜.
하나 사. 깎아줄게.
하나 사주든가. 아니. 와 근데 루프탑 와.
오늘처럼 날 좋으면 이렇게 앉아가지고, 응? 커피 한 잔 딱 때리면서 저쪽 보시면은 여기가 육삼 빌딩.
아 좋네.
어, 좋잖아. 하나 사. 요거 태양열 요거 있으면은 공동전기 많이 절감해 주거든요. 이게 엘리베이터가 왔다 갔다 하는 거 이런 거.
오늘 마무리 한번 해주세요.
오늘 결론, 아파트는 아닌데 아파트처럼 잘 지어놨다. 아, 좋잖아.
그럼 추천하시는 거예요?
거주용으로는 좋아. 특히 신혼부부분들 와가지고 살기 너무 좋을 것 같아.
가격은 어떻게 되는데요?
좀 작은 거는 오억 중반, 비싼 건 오억 후반. 실입주금도 최소 금액으로 이제 일억부터, 조금 비싼 것들은 뭐 일억 중반 이 정도까지만 필요해도 대출이 잘 나옵니다. 근데 가격이 올라도 아파트보다 좀 덜 오를 거예요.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제 주변에 재개발이랑 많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어부지리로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.
이거 영상 보고 더 궁금해지는 거 있으면 어떡해요?
궁금하신 거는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요.